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씩 하죠.
이제 진짜 마지막이네요.
그러네요.
네. 마지막 콘서트의 마지막 인사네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오늘 콘서트가 끝나면 저희가 이제 월드 투어를 떠나니까 이렇게 우리 이쁜 엔젤들을 여기에 두고 가는데요. 출장 가는 남자친구 입장으로서 잘 다녀올 테니까 우리 엔젤들도 여기서 건강히 있고요. 저희 돌아올 때까지 이 자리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 정말 진짜 너무 즐겁고 재밌게 논 것 같고요. 이 말을 꼭 하고 싶네요. 저희는 항상 옆에 있으니까. 네. 아니, 이 말을 꼭 하고 싶어요. 저희 진짜 항상 옆에 있으니까 엔젤들도 항상 옆에 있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오늘 마지막 콘서트 너무 재밌었고요. 일단 컴백, 우리는 이제 컴백 할 때 보겠죠? 컴백 준비 열심히 할 테니까요. 해외 나가 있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항상 네, 기다려주세요. 항상 열심히 하고 발전하는 틴탑 될 테니까요. 항상 어디 가지 마시고요. 네, 항상 곁에 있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콘서트를 준비한 기간은 굉장히 길었는데 이렇게 이틀 안에 되게 빨리 지나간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쉬워요. 저희 TEENTOP 콘서트 여러분들을 만나러 다시 찾아뵐 거고 세 번째 저희 틴탑만의 단독 콘서트도 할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컴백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틀 동안 이렇게 큰 공연장에서 콘서트를 할 수 있게 된 건 팬 여러분들 덕분에 할 수 있던 것 같고요. 또 제가 월드 투어를 다녀오면서 더 많이 성장해서 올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 사랑해요. 자, 제가 엔딩입니다. 안녕. 어제 오늘 한국 콘서트가 끝났는데요. 어제 오늘로 다 끝이 납니다. 아직 연초니까 2014년에 저희 틴탑이 되게 여러 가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뭐 연기, 예능 여러 가지 방면에서 다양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연도는 아직 많이 남았어요. 여러분 멋진 모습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어제 콘서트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곡으로 네, 그렇죠, 그거죠. <laughs> 저희 오늘 함께 하셨던 댄서 형분들과 밴드 형님들 그리고 많은 스태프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멈춰버렸으면 얼마나 좋을까. 시간이 지나 그대를 떠난다 해도 나 약속해 네 곁에 있을게.
다 같이 부를까요?